안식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혹시나 바쁜 일상 속에서 예수님을 잊고 살아가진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 정말 행복할 수 없는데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을 쫓고 다른 행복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맞이하는 이 안식일을 통해서 이 자리에 성령 하나님과 교통하고 오직 예수님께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 함께 삼백삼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양하겠습니다. 저희 삼백삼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양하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보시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즐겁게 듣고 기뻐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지금 곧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보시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 아닌가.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보시리.
다음 찬미는 육백사 장 세상 모든 수고 끝나 부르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수고 끝나 우리 갑옷 벗고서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진 뒤에 주를 뵙고 성도 만나 면류관 있으리라.
육백사 장입니다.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돌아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육백사 장입니다.
새 예루살렘에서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외로울지라도 주 날 붙드시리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면 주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돌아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주여 세상 지나가고 눈물 흔적 거둔 뒤 나의 눈에 빛난 영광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돌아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그곳 아름다운 곳에 구속받은 자들과 사랑하는 주를 만나 배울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돌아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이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미가 오백삼십팔 장 우리 즐거운 노래 부르시겠습니다. 찬미가 오백삼십팔 장입니다. 찬미 후에 류은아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즐거운 노래 같이 부르세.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밤이 지나면 복된 아침 오리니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잠시 지난 후 잠시 지난 후 거친 바다 물결과 폭풍 지난 후 우리들은 다같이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우리 사업을 모두 힘써 마치세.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주의 은혜가 매일 새 힘 주시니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잠시 지난 후 잠시 지난 후 거친 바다 물결과 폭풍 지난 후 우리들은 다같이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길에 피곤한 행인 도와줍시다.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사랑함으로 좋은 가마 끼치세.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잠시 지난 후 잠시 지난 후 거친 바다 물결과 폭풍 지난 후 우리들은 다같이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근심 걱정이 전혀 없는 곳일세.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눈물 흘림이 다시 없는 내 본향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잠시 지난 후 잠시 지난 후 거친 바다 물결과 폭풍 지난 후 우리들은 다같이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찬미가 사백구십사 장 조용한 이곳에 부르신 후에 예언의 신부 정상회 듣도록 하겠습니다. 찬미가 사백구십사 장입니다.
조용한 이곳에 찾아온 내 주님 내 고통 달래 주시네. 꽃나무 향기로 포근히 감싸주시니 내 근심 사라져. 이 작은 정원과 높은 산 봉우리 어디나 주의 은혜뿐. 조용한 이곳에서 사랑의 마음으로 새날을 나 맞이하겠네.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미가 사백이십육 장 주여 나의 생애를 부르시겠습니다.
주여 나의 생애를 바치도록 하시고 나의 손발 움직여 사랑 전케 하소서. 나를 위해 피를 흘리사 나의 죄를 씻으셨으니 나의 생명 소유 모두 합하여 주께 드리옵니다. 주여 나의 입술로 기별 전케 하시고 나의 재능 취하사 주 뜻대로 쓰소서. 나를 위해 피를 흘리사 나의 죄를 씻으셨으니 나의 생명 소유 모두 합하여 주께 드리옵니다. 나의 뜻과 생각이 주 뜻 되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바치어 충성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바치어
나를 위해 피를 흘리사 나의 죄를 씻으셨으니 나의 생명 소유 모두 합하여 주께 드리옵니다. 나의 온갖 사랑을 모두 주께 바치며 영원토록 주 위해 몸드리려 합니다. 나를 위해 피를 흘리사 나의 죄를 씻으셨으니 나의 생명 소유 모두 합하여 주께 드리옵니다.